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당뇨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우리가 흔히 당뇨 증상을 알고 있는 이 증상이 나타나면 이미 늦은 겁니다. 우리가 흔히 당뇨 증상으로 알고 있는 다뇨, 다음, 다식, 소변을 많이 보고 물을 많이 마시고 탄수화물 많이 찾는 이 증상이 이미 늦었다는 것입니다. 인슐린 기능이 떨어졌다는 거죠. 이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부터 미세한 증상들이 우리 몸에 있습니다. 이것을 미리 알아차려야 된다는 거죠. 당뇨의 세 가지 증상, 다음, 다뇨, 다식인데요. 자, 물을 많이 마시고 소변을 많이 보고 음식을 많이 먹는다. 이것은 몸에서 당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당이 이제 물을 끌고 나가니까 다뇨, 소변을 많이 보게 되죠. 이 끌고 나간 물이 부족해지니까 이것을 채우기 위해서 다음, 물을 많이 마시게 됩니다. 또 당이 빠져나갔으니까 다식, 나은 당을 채우기 위해서 많이 먹게 되죠. 다뇨, 다음, 다식은 이미 인슐린 기능이 많이 떨어졌을 때 발생하는 증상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인슐린 기능이 정상이면 인슐린이 몸에 들어온 당을 잡아서 간이나 근육, 지방세포를 잘 저장하기 때문에 혈관 중에 돌아다니는 당의 숫자가 적습니다. 근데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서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져 버리면 세포 속에 거의 저장이 안 되고 혈액 중에 인슐린과 당이 많이 돌아다니죠. 이 많이 돌아다니는 당이 혈관을 공격하고 신장으로 빠져나가면서 아까 이야기했던 다뇨, 다음, 다식, 이미 이제 신장으로 많이 빠져나간다는 것은 인슐린이 그 당을 잡고 있지 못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미세증상을 어떻게 하느냐? 자, 혈당은 변화에 매우 민감하다. 자, 우리 몸은 혈당의 변화에 매우 민감하다는 사실에 주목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인슐린이 많이 분비될 때 나타난 증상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탄수화물을 많이 먹게 된다. 그래서 잘못된 식습관, 운동하지 않고 과식하고 빨리 먹고 과식, 속식, 탄수화물 많이 먹는 탄식 이런 걸 통해서 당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게 되면 그때 인슐린이 많이 분비가 되죠. 자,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면 어떻게 되겠죠? 저혈당이 옵니다. 그죠? 저혈당이 오죠. 그 이때 증상이 나타나는 것. 이제 우리 당이 많을 때는 나중에 혼수상태까지 갈 정도가 아닌 경우에는 증상이 없어요. 자, 많이 먹어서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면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 반복되면 인슐린의 어떤 피로가 나타나겠죠. 그런 것들이 인슐린의 저항성이라는 거예요. 당이 많이 분비돼서 저혈당이 됐을 때 증상이 나타납니다. 식곤증. 자, 식사 후에 많이 졸린다. 식곤증. 두 번째, 식후에 급작스럽게 배고프다. 아까 저혈당 증상이 되니까 이것을 보충하라는 어떤 신호를 보내죠. 배가 굉장히 고프고, 그다음 저혈당 될 때 머릿속에 혈당이 제대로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식곤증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식후에 교감신경계 항진. 자, 저혈당으로 인해서 심장이 굉장히 빨리 뛴다. 식은땀이 된다.
그래서 식후에 갑자기 굉장히 노곤하다, 배고픔을 느낀다, 심장이 빨리 뛰고 땀이 많이 나는 것 같고 몸에 이상한 변화가 있다. 그럼 인슐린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초기 증상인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인슐린에 민감한 장기가 먼저 반응하게 하는 현상인데요. 이건 역시 저혈당일 때 나타나는데요. 우리 몸에서 인슐린에 가장 민감한, 저혈당에 가장 민감한 장기가 무엇일까요? 모든 장기들은 인슐린이 제공하는 당을 통해서 에너지를 쓰게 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예민한 기관은 맞습니다. 바로 brain, 뇌입니다. 뇌는 탄수화물만을 에너지로 쓰죠. 그래서 머리가 갑자기 오후 정도 아니면 어느 순간에 집중이 굉장히 떨어지더라. 그러니까 이거는 식후에 좀 시간이 지났을 때, 왜냐하면 인슐린의 기능이 충분하다고 하면 혈당을 규칙적으로 이제 제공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못한다는 거죠. 그죠? 머리에 집중력 저하가 갑자기 이렇게 변동이 있더라. 그리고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더라. 자, 이것을 다시 이야기하면 머리 쪽에 충분한 에너지가 공급이 되지 않으면서 brain fog 현상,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예민한 장기라고 했을 때 눈의 시야가 흐려진다. 이게 우리 몸에 인슐린에 민감한 장기, 저혈당에 민감한 장기가 먼저 알아차리는 이 초기 증상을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식곤증, 그 다음에 식후에 급작스러운 배고픔, 식사를 하고 난데 심장이 빨리 뛴다든지 땀이 나거나 굉장히 힘든 증상이 있다. 두 번째, 갑작스럽게 머리에 어떤 집중 저하가 있다가 어, 당 같은 걸 먹으면 호전되더라. 시야가 흐려졌는데도 당을 먹으면 호전되더라. 이런 증상은 우리 몸에 인슐린 기능이 저하되고 있다는, 반응성 저혈당이 나타나고 있다는 초기 현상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혈당을 체크해야 되겠죠. 자, 혈당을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담당 주치의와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때 당화혈색소를 체크해서 당화혈색소가 오 점 칠, 오 점 팔 당뇨 전 단계로 가고 있지 않는지, 더불어서 인슐린까지 같이 체크하면 도움이 돼요. 인슐린 수치가 올라가고 있으면 분명히 우리 몸에서 인슐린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인슐린이 보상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거나 본인의 어떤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서 인슐린이 많이 방출이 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두 번째는 자신의 당 건강 지수, 당을 섭취하는 데 있어서 건강한 지수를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낮은 혈당 지수를 먹으라고 그러죠. 자, 이게 위에 있는 혈당 지수, 똑같은 음식을 백 그램 먹었을 때 혈당 올리는 정도를 설탕하고 비교한 것인데, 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을 먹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증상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게 되고, 그것 자체가 인슐린의 기능을 떨어뜨리는 인슐린 저항성 상태로 만드는 겁니다. 자, 정제된 탄수화물 대신에 원색의 곡물이나 과일, 채소를 드셔야 되고, 과일을 드실 때는 껍질채, 채소를 드실 때도 껍질에 있는 다양한 식물 영양소를 풍부하게 드셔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항성 전분을 늘려야 됩니다. 복합 탄수화물 늘려야 되고, 정제 탄수화물, 밥, 빵면에 흰색이 많이 들어가 있는 부분들 줄여야 되겠죠. 그 다음에 거꾸로 식사법을 시도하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거꾸로 식사법은 꼭 이제 이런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지 않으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인슐린은 우리와 평생을 가야 될 동반자이기 때문에 밥 한 번, 반찬 한 번 아니고 어떻게 먹으라고 했죠? 채소 한 번, 비채소 한 번, 밥 한 번, 채소 한 번, 비채소 한 번, 밥 한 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제가 하나 또 강조드리고 싶은 게 식후에 산보를 하라는 겁니다.
자, 식사 후에 너무 피곤하니까 자꾸 눕거나 이렇게 그냥 앉아서 쉬게 마련인데요. 식후에 우리가 산보를 하게 되면 인슐린이 외롭지가 않죠. 인슐린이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가장 든든한 파트너가 바로 근육입니다. 마음 놓고 당을 저장할 수 있는 거죠. 근육을 늘리는 게 우리 몸에서 어떻게 보면 건강을 위해서 늘릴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적절한 단백질을 섭취하고 근력운동, 저는 하루에 스쿼트를 백 개에서 이백 개를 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환자분들하고도 같이 하는 것도 상당히 됩니다. 자, 스쿼트만 해도 늘게 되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게 인슐린에 휴식을 줘야 되죠. 자, 인슐린이 제일 싫어하는 게 야식입니다. 밤에 인슐린도 좀 쉬어야 되는데 야식을 하면 쉬지 못하죠. 그리고 회식 후에 탄수화물 섭취만 줄여도 인슐린에게 많은 휴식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파트너인 인슐린에 의해서 인슐린이 과로하고 있고 피로하고 있고 저항성이 나타나고 있는 초기 단계를 미리 파악해서 우리가 이렇게 인슐린을 위하는 생활 습관을 가진다면 평생 인슐린은 우리를 위해서 봉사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 박사 티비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